꽤 오래된 스니커스, 그 허름한 편안함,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, 자꾸 걸음이 빨라져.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. 어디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 늘 거닐던 이 거리 그 익숙한 다정함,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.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. 언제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 멋진 날이야, 멋진 일이야. 너와 함께 있는 오늘이 푸르게 반짝여. 손잡아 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라 입 맞춰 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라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청춘. 바람이 분다 웃는다. 햇살은 부서진다. 공기가 달다. 참 좋다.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
모든 게 좋지요. 건강에 좋고 활소도 활력이 넘치고 또 친구도 생기고 많은 게 좋지요.
그런데 여기 와서 여러 가지 다양한 식물을 키우는 방법을 배운 것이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.
이 좋은 프로그램을 처음 접해봤지만 이 프로그램이 계속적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어요.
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또 이곳에서 진행하게 되어서 저로서는 굉장히 보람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여기 계신 분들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딱 알아들으세요. 너무너무 실력도 좋으시고 너무 재밌어 하신 거 제가 막 힘이 에너지가 막 솟아나는 것 같아요.
어르신들하고 같이 이렇게 수업을 해보니까 너무 이렇게 유익한 것, 제가 배우는 것도 많았고요.
인생의 삶의 질이 높아질 것 같아서 너무 그 영종공감복지센터가 잘 만들어졌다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영종공감복지센터 화이팅!
어르신들이 웃음 치료를 하면서 삶의 질이 향상이 되면서 우울증에서도 벗어나시고 또 내 기억력도 살아나시고 또 우리 많은 분들이 더 많이 동참하시고 더 많이 홍보하셔갖고 더 많이 오실 거라고 봅니다.
영종공감복지센터 화이팅!